우리 사무엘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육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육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구약성경 사백칠십이 페이지입니다. 사무엘하 육 장 십 절로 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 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에 석 달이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벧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아멘. 아, 우리가 성경을 보고 때로는 우리가 기도할 때 다들 소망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축복을 정말 끊임없이 받는 것이 우리가 소망하고 소망하는 그런 모습이죠. 우리가 특별히 성경에 오벧에돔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듣죠. 또 설교에 여러분들 오벧에돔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아, 내가 오벧에돔과 같이 이 하나님의 축복을 이렇게만 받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 그런 소망들을 많이 하죠. 또 우리는 또 오벧에돔의 이 축복을 또 소망하기도 합니다. 오늘 그렇다면 이 사무엘하 육 장 십 절 십일 절에 등장하는 이 오벧에돔이 받았던 축복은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소망한다면 오벧에돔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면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받는지 방법을 알면 우리가 쉽겠죠. 우리 공부도 그렇죠. 공부도 잘하는 방법을 알면 그거 아시나요? 공부도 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요령을 알면 우리가 결과가 좋은 것처럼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방법도 알면 어떻게 될까요? 네. 네, 받기가 쉽겠죠. 우리가 어떻게 축복받는지를 잘 몰라서 축복 못 받으시는 거잖아요. 그죠? <laughs> 근데 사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축복을 심히 많이 누리고 있습니다. 오늘 자 그렇다면 오벧에돔은 어떻게 하나님의 이 축복을 받을 수 있었는가? 우리 그 비밀을 같이 한번 좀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 축복을 받으려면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 칠 절에 보면 이게 읽진 않았지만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낌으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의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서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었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원래 이 하나님의 이 언약궤가 이스라엘에 있어야 되는데 사울 왕 때 그만 이 언약궤를 블레셋에 의해서 뺏기게 됩니다. 그런데 참 감사하게도 이 언약궤가, 법궤가 이 블레셋에 있을 때 블레셋에 재앙을 가져와요. 결국 그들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하고 여호와궤를 기럇 여아림에 있는 제사장 아비나답 집에 칠십 년간 머무르게 합니다. 거기서 어, 돌아와야 되는데 아직 다윗의 왕국이 어, 안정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 머무르고 있었죠. 그래서 드디어 이 다윗의 왕국이 이제 안정하게 되고 견고하게 되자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생각이 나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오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만 잘 아시는 것처럼 큰 문제가 발생했죠. 그게 뭡니까? 바로 언약궤를 옮기다가 그만 웃사가 죽게 되는 사건입니다. 사실 이, 문, 이 사건에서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기는 방법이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기는 방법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여기에 해답이 있어요. 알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기는 방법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겼다는 게 바로 문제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을 섬길 때도 내 방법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내 방법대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방법, 바로 성경대로 우리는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웃사가 왜 죽었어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지 않고 이 수레를, 이 하나님의 법궤를 수레에 실어서 그것을 옮깁니다. 이것조차도 이미 벌써 잘못이 됐는데 거기서 무엇을 해요? 그 언약궤조차도 잡았다라는 것이죠. 원래 언약궤를 옮기는 방법은 레위인들이 메어서 옮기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방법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된 겁니까? 결국 이 웃사는 죽게 됩니다. 민수기 사 장 오 절로 십오 절 또 칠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기는 방법이 나와요. 성경에 대해서 몰랐던 사람들도 아니고 그 누구보다도 성경에 대해서 잘 알았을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자신의 편한 방법대로 어떻게 한 거예요? 옮긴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이 축복을 받는 방법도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축복을 받으려면 하나님의 방법이 필요해요. 그 하나님의 방법이 뭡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늘 내가 원하는 대로 신앙생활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기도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하면서 하나님 축복 주세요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염려하기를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신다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무엇이 필요한지 사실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돈이 필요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이 돈이 필요한 줄 알고 있을 것이고, 건강이 필요한 자에겐 건강이 필요한 줄 알고 있을 것이고, 자녀의 문제 때문에 온 사람은 자녀의 문제가 무엇인지 이 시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아마 저와 여러분이 이 시간 기도할 그 기도 제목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죠. 그러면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구해야 합니까? 성경의 말씀처럼 염려하지 말아야 돼요. 그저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영광을 위해 오늘 내가 어떻게 내 하루가 쓰임받을까를 고민해 봐야 돼요. 오늘 내 언어가, 내 삶이, 내 모습이 어떻게 하면 주님의 나라를 위해, 어떻게 하면 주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위해 쓰임받을까를 고민해 보셔야 돼요. 내가 오늘 행하는 그 일 하나가, 내가 오늘 만나는 누군가 하나를 어떻게 하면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내가 영광을 돌릴까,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삶을 살까를 고민해 봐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알아서 우리에게 뭘 주실까요? 축복을 주시는 거죠. 우리는 근데 반대로 생각해요. 이거 하면 복 받을까, 복 받을까. 하나님은 다 아세요. 이거 하면 복 받을까가 아니라 이거 하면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어떻게 하면 내가 빛이 되고 소금이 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까? 이것을 생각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야 오늘 하나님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 새벽에 와서 기도할 때 무엇을 놓고 기도하셔야 되냐면, 하나님, 오늘 내가 누군가를 만나서 내 언어 생활이, 내 행위가, 내가 하나님 이 한 쓰임받는 모든 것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그 삶의 모습이 될지 오늘 하나님 알게 해주시고, 오늘 혹시 나의 행위가 혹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데 쓰임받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철저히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오늘 내가 천 원짜리 하나를 쓰더라도 만 원짜리 하나를 쓰더라도 어디 가서 커피를 마시더라도 어디 가서 밥을 사 먹더라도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과 나라를 위해 먹고 마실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게 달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오늘 성경이 뭐라고 그랬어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오늘 여러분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알고 있어서 다 채워주실 거예요. 이 말은 하나님이 알아서 우리에게 복을 갖다 주실 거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 있습니까? 우리의 잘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구 절 십 절에 보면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함으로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라고 했습니다. 이 여호와의, 여호와의 궤가 오는 일에 너무 기뻤죠. 그리고 막 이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 언약궤가 오니까 준비하고 막 환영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생각지 않은 일이 발생합니다. 그게 뭡니까? 바로 웃사가 그만 이 언약궤를 옮기다가 죽임당하는 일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떤 좋은 행사가 있는데 좋은 행사를 앞두고 큰 대형 사고가 난 거예요. 여러분, 웃사라는 단어가 무슨 단어인지 아십니까? 웃사의 불이행, 불이행이라는 뜻이에요. 불이행. 여러분 아세요? 이 베레사 웃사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건 하나, 웃사가 제대로 이행하지 못했다. 그래서 그 행사를 어떤, 어떻게, 어떻게 한 거예요? 망쳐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 사건 때문에 사실 큰 곤경에 처한 사람은 다윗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어떤 큰 행사를 앞뒀는데 대형 사고가 터졌어요. 그럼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어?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웠는데 어? 다윗은 혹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왕이 아닐까? 이런 착각, 생각들을 할 수가 있잖아요. 우리도 무슨, 우리나라에서 무슨 대형 사건만 나면 화살이 누구한테 돌아가요? 누구한테 돌아가요? 대통령한테 돌아가요. 그거 아시죠? 우리 무슨 사건만 나면 다, 어, 나라 대통령이 정치를 잘 못해서 그래. 다 우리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찌 보면 다윗이 이 언약궤를 옮기는 상황 속에서 문제가 생기고 어떤 엄청난 문제가 발생했죠. 그런데 여기서 깨달을 것은 왕이 잘못됐다가 아니라 혹시 그 과정 속에서 자신들이 무엇이 잘못됐는가를 생각해보고 찾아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감사하게도 그들은 그것을 찾기 시작했죠. 그래서 언약궤를 옮기는 방법이 잘못됐다라는 사실을 그들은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어디서 잘못됐는지 나를 살피는 일이 중요해요. 제가 어제 심방을 하는데 어떤, 어, 집사님께, 집사님하고 이렇게 심방을 했는데 이 집사님의 놀라운 고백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아주 다, 다른, 다른 고백도 되게 간증이 너무 은혜스러웠는데 이분이, 어, 가정예배를 좀 드려야 되는데 항상 그런 생각을 했대요. 남편이 가장이고, 죄송한데 장로님이신데 가정예배를 이렇게 주관을 해야 되는데 워낙 바쁘세요. 진짜 너무 바쁘셔서 장로님이 일이 바쁘셔서 갔다 집에도 오면 진짜 저녁 늦게 오니까 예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핑계를 댄 거예요. 아, 장로님이 예배를 주관해야지 <laughs> 내가 예배를 주관하냐. 아, 그렇게 핑계를 댔는데 작년에 우연치 않게 아들 문제 때문에 이 집사님이 좀 힘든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분이 그때 결단을 하고 내가 먼저 예배 자리에, 내가 기도의 자리에 가야겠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다 모여라. 가정예배 드리자 하기 시작했더래요. 그랬더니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예배 드리자고 작정하니까 가정예배가 되더래요. 그동안은 남편한테 핑계를 댔는데 내가 예배 드리자 하니까 남편도 와서 잘, 예, 늦었지만 같이 예배 드리게 되고 자녀들이 변화되기 시작하더래요. 그래서 그 아들이요, 지금 물론 대학교를 좀 재수를 갑자기 하게 됐는데 이 아들이요, 신앙으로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고삼 이제 재수생인데 주일날 교회 가서 산대요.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 신앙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변화되니까, 나의 잘못을 깨달으니까, 그전에는 내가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가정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해야 되는데 내가 안 했, 안 했는데 그걸 몰랐대요. 근데 내가 기도하기 시작하고 내가 예배를 드리자고 마음먹으니까 가정에 변화가 오더라고요. 오늘 여기 계신, 여기 계신 분 어떻게 하셔야 돼요? 일곱 분 계신데 오늘 여러분 내가 변화하시면 됩니다. 그러잖아요. 왜 맨날 왜 내가 잘못해서 왜 내가 잘못했어? 근데 지금 놀라운 고백이잖아요. 내가 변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가족이 변하게 된대요. 오늘 다윗이 자신들의 언약궤를 잘못 가져온 것을 방법을 알았기 때문에, 잘못을 깨달았기 때문에 어떻게 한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을 가져올 수 있는 계기를 만든 거예요. 오늘 여러분, 다른 사람의 잘못을 탓하기 전에 나에게 잘못은 없는지, 내가 누군가를 욕하기 전에 나는 잘하고 있는지 나를 살펴야 합니다. 나를 살피지 않으면 우리는 늘 남을 비판하고 욕합니다. 그래서 그 잘못이 남편에게 있고 내 자녀에게 있고 상대방에게 있고, 내 시댁에 있고 내 친구에게 있고 내 이웃에게 있다고 우리는 착각을 합니다. 내가 달라지면 다 달라집니다. 여러분, 나의 잘못을 먼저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느냐? 목숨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보면 성경에 보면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에 석 달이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벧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다 많은 사람들이 포커스를 어디에 맞추냐면 오벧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받았다라고 이 단어에만 포커스를 맞춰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언약궤가 있었던 곳마다 무슨 일이 발생했어요? 블레셋에서는 재앙이 왔습니다. 어떤 곳에서는 죽음이 왔어요. 어찌 보면 이 언약궤는 축복이 아니라 뭐예요? 무서운 재앙의 도구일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오벧에돔의 앞마당에 이 언약궤가 있다라는 것, 잘못하면 뭘 가져올 수 있어요? 이 집안에. 뭘 가져와요? 재앙을 가져올 수 있는 거예요. 축복이 아니에요. 우리는 축복에 포커스만 사실 맞추고 있는데 이 오벧에돔이 엄청난 결단을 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벧에돔이 축복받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잘못하면 가족 모두가 죽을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 그 집에 축복이 아니라 재앙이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벧에돔에게는 어떤 믿음이 있었던 걸까요? 그런 재앙이 눈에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인 거예요. 이것이 축복을 가져오는 놀라운 결과를 가져온 것입니다. 즉 이 말은 죽음을 각오한 그 신앙이 결국 어떤 축복을 가져온 거예요? 오벧에돔과 그의 후손들이 잘 되는 축복을 가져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죠. 역대상 이십육 장에 보면 육 장 팔 절에 보면 오벧에돔에게서 난 육십이 명이요 또 자손이 많은 것이 뿐만 아니라 그 속에서요 수없이 많은 이 축복이 이 그의 후손들을 통해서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것 때로는 축복이기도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핍박도 받아요. 제가 담당하고 있는 이 교구 안에 어떤 집사님들이 남편 때문에 그렇게 그렇게 핍박을 받아요. 남편이요, 교회 다니는 거 알고도 결혼했는데 교회 다닌다고 그렇게 핍박을 해요. 내가 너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그렇게 맨날 정말 험한 소리를 한대요. 집사님 맨날 하루도 눈물 없이 사는 날이 없습니다. 그 예수님 믿는 것이 무엇이? 그렇다고 정말 이 집사님이 그것 때문에 뭐 다른 것 하는 것도 아닌데도 교회 다니는 것 때문에 핍박을 받아요. 그게 잘못된 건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집사님 정말 꾸준히 꾸준히 주님 신앙생활을 잘 해요.
여러분, 예수 믿는다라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교회 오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환경을 이겨내고 신앙생활을 하니 하나님이 축복해 주세요. 그래서 원래 그 분은 자녀가 없었는데요, 쌍둥이도 낳았어요. 오늘 여러분, 내가 예수 믿는 것 결코 쉬운 일 아닙니다. 그러나 정말 자신의 목숨을 바쳐 주님을 사랑하고 교회 나오고 신앙생활하는 것, 이거 아주 중요한 문제라는 것이죠. 저는 오늘 여기 있는 분들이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나는 죽을 수 있다라는 작정으로, 그런 각오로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예수 믿는 것조차도, 그것조차도 내가 감사하다라는 마음으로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내가 예수 믿어서 지금 구원받는 것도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내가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갈 수 있는 것은요, 어마어마한 축복인 거예요. 내가 물질이 축복받지 않고 내 자녀가 뭐 건강에 축복받지 않고 어떤 거 축복받지 않아도 사실 어찌 보면 내가 구원받은 것 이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사실 늘 감사의 감격의 눈물을 흘려야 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감사입니다. 그런데 그 축복은 온데간데 없고, 물질 안 준다고, 내 자녀에게 축복 안 준다고, 조금 어렵다고, 건강하지 못하다고 하나님을 불평불만하면서 언제 하나님이 나 사랑해 주셨냐고, 언제 하나님께서 나에게 축복 주셨냐고 이야기하고 있진 않은지 오늘 나의 모습을 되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오늘도 하나님의 축복받는 방법을 가르쳐 드렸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받고 못 받고는 누구의 탓이에요? 네, 여러분의 탓이에요. <laughs> 저는 탓 없어요, 이제. 예, 목회자들은 탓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을 저와 여러분이 같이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베데돔의 그 축복, 자신의 목숨이 경각에 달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오베데돔의 그 언약, 하나님의 언약궤를 자신의 그 앞마당에 놓을 수 있는 그 정말 죽음을 다할 수 있는 그 신앙의 모습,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깨달을 수 있을 때 그 모습, 무엇을 자기가 생각해야 될지 알아가는 그 모습, 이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귀한 방법입니다. 오늘 이 자리가 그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는 자리, 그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